인천 중구 신흥동에 위치한 단지형 아파트 한번 촬영 나와봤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투룸 구조에 내부 평형 이십삼 평형까지 나오는 큰 투룸 구조 한번 촬영해 봤는데요. 금액대가 정말 미쳤거든요. 지금 일억 구천대부터 만나볼 수 있고요. 계약금도 단돈 오백만 원이면은 원하는 동호수까지 지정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투룸치고 거실 가로폭만 해도 무려 사 미터가 임박하고요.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망 또한 막힘없는 시티뷰와 도로가뷰도 보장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 시작할게요. 자, 투룸 치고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잘 빠졌죠. 거실 가로폭 사 미터에 방 두 개는 전부 다 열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방이 두 개니까 방 하나는 결국에 옷방으로 활용해야 되지만 두 번째 방마저 붙박이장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. 투룸에서 또 보기 어려운 주방 공간마저도 서브 공간인 아일랜드 식탁까지도 나옵니다. 그리고 주방 옆에는 동선이 편한 세탁실이 있었고요. 거실 욕실에는 또 욕조까지 있었죠. 막힘없는 전망의 소형 평수를 또 생각을 하셨다고 하면은 정말 강력 추천드릴 만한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동영상, 풀영상 재생 버튼 누르시고요. 자세하게 보시고 문의 한번 주세요. 감사합니다.